자, 출발합니다. 밀어붙이는 금강장사, 돌범의 역습. 자, 이 홍소 금강장사 금년 나이가 3살인데요. 실력이 만만치 않습니다. 승률로 보게 되면은 종이 한 장 차이지요. 71%, 72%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소들입니다. 평소 돌범의 뿔각이 워낙 좋기 때문에 홍소 금강장사 목을 내주는 그런 양상이지요. 어깨거리로 밀어붙입니다. 자, 이 3살박이가요, 갖가지 기술을 다 구사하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어깨거리 한번 해볼만 하다는 판단이 섰지요. 어깨가 근질근질 하면서 그러지요. 누가 한번 긁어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인데요. 두 마리 잘 만났습니다. 다시 어깨거리. 어깨거리가 들어가면 자세를 낮추면서 덜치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밀어붙이는 돌범.
자, 홍소 금강장사 돌아 나왔습니다. 홍소 금강장사는 어떻게 하든지 펀치를 날려야 됩니다. 청소 돌범 밀어붙여야 되겠죠. 밀어붙이는 돌범, 계속 밀어붙이는 금강장사. 금강장사 미는 방향이 잘못됐죠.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소들의 힘은 정말 대단합니다. 앞선 경기에서 블루의 밀치기 공격, 결국은 온천하가 넘어졌지요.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소들이기 때문에 자, 제5경기 청소 돌범이 밀치기의 주특기죠. 홍소 금강장사 아주 3살박이 어린 손대요. 어깨걸이로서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2라운드로 집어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대치기로 잘 받아냈습니다. 금강장사. 어깨걸이로서 밀고 들어가는 금강장사.
자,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금강. 5승 1무 2 2패 7할의 승률을 가지고 있고요. 청소돌범 23승 1무 9패, 대단한 기록이지요. 두 마리 다가 지구력은 가지고 있다는 소들입니다. 한 번의 무승부를 기록한 경력이 있지요. 어깨거리 밀어붙이는 장사. 네. 워낙에 이 돌범의 뿔각이 좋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요. 제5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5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